여러분 안녕하세요. 은교티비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일선에서 시리즈인데 귀 쪽에서 한번 알아볼게요. 굉장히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지금 직사궁이면 산다 그랬죠. 방해를 해야겠죠. 이렇게 치중하면은 잡힙니다. 이제 귀에서는요, 일 에이가 급소가 될 때가 많아요. 여기가, 여기를 두면은 여기가 두 집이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경제적인 곳이거든요. 막아도 이렇게 내려서면은 직사궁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잡으러 가는 형태인데요. 답이 두 개네요. 여기를 붙여도 되고, 그리고 여기를 먼저 치중을 해도 되네요. 막으면 그때 붙여가지고 이렇게 잡게 되죠. 자, 요 귀에서는요, 요렇게 되면은 산다는 거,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여기를 파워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요, 치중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수순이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를 먼저 파워를 하면요, 나와가지고 살려주게 돼요. 이렇게 여기랑 여기가 맞보기죠. 그래서 반드시 이 모양에서는 치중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요, 이쪽을 치중을 먼저 해야 돼요. 내려서면 그때 먹여치고 파워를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쪽을 먼저 두면은 패가 되고요. 여기를 치중을 먼저 하더라도 여기랑 여기가 맞보기가 돼가지고 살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형태에서는 이쪽을 먼저 치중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먼저 궁도를 줄이는 게 급선무고요. 그 다음에 파워를 하면 됩니다. 치중을 먼저 하면은 이었을 때 그때 젖히면은 이렇게 살려주게 돼요. 여기를 파워를 해도 이렇게 넓히면 빅으로 살게 되죠. 반드시 젖히고 치중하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형태는 사는 모양인데요. 여기를 둬야 돼요. 그래야지 귀에 한 집, 여기 한 집이 나서 사는데요. 만약에 이쪽을 넓혀 볼까요? 그러면은 젖히고 치중을 해서 잡힙니다. 이쪽을 넓혀도 이쪽을 파워하면은 때려도 치중당해서 이 모양에서는 여기가 급소입니다. 자, 잡으러 가야겠죠. 젖히고 먹여치고 치중하면 잡게 됩니다. 다른 데 먼저 두면은 안 돼요. 반드시 궁도를 좁히고 치중을 한다는 거.
자, 여기서는 여기가 급소죠. 단수라고 이을 게 아니라 집을 만들어야죠. 이으면은 이렇게 젖혀가지고 잡히게 되죠. 반드시 집 형태를 내면은 여길 때리더라도 다시 됐다낼 수가 있어가지고 흑이 두 집을 나, 내고 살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 점을 단수라고 무조건 이을 게 아니라 두 집 모양을 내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형태는요, 이 귀를 잡을 수가 있어요. 욕심을 내서 치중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바깥에서 끝내기 하듯이 이렇게 두면은 잡게 됩니다. 자, 이 사활 문제 아까 풀었죠? 젖히고 치중하면 잡게 됩니다. 여기를 덥석 치중을 하면은 막혀가지고 이 한 점이 잡히게 돼요. 젖혀봤, 아, 끊어봤자 젖혀가지고. 자, 이쪽은 이쪽 귀를 살릴 수가 있는데요. 이쪽을 늘어야 될까요? 이쪽을 늘어야 될까요? 바로 이쪽이 정답입니다. 막아서 직사각 형태로 살게 되죠. 만약에 이쪽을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음, 이것도 사네. 젖히면 그때 이렇게 두면 사네. 근데 아까는 널널하게 네 집 났는데 지금은 잘해야 세 집 나죠? 이쪽이 정수일 것 같습니다. 자, 이 형태는 백이 얼핏 보면은 직사각 형태로 산 것 같지만 공배가 차 있어가지고 수가 납니다. 아, 이쪽을 붙이는 수가 있네요. 이렇게 패가 됩니다. 이 모양은 유명한 문제인데요. 일에 일에 두면은 두 집이 나서 살게 됩니다. 다른 수는 안 돼요. 만약에 이쪽을 두면은 붙여가지고 귀곡사 형태가 되죠. 자, 여기 이 돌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 젖히면 잡네요. 치중하고 파워해가지고. 자, 여기서는 어디가 급소일까요? 여길까요? 여길까요? 일 에이에 급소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여기입니다. 자, 찝고 이렇게 끊으면 양자충이 되고요. 만약에 여길 찝었을 때 이으면은 내려서 가지고 이렇게 오궁도화 형태로 잡게 됩니다. 자, 이 형태는 찝으면 잡는 것 같네요. 먹여쳐가지고. 다시 보실게요. 여기가 급소입니다. 다른 데는 안 돼요. 만약에 찌르고 막을 때 치중한다 그러면은 수순이 중요한데요. 여기 둘 때 이번엔 여기를 이어버려요. 그래서 이 두 점이 환경으로 잡힌 꼴이 되죠. 반드시 여기를 먼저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다, 여기서 끄는 게 아니라 여기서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잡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제는 붙이고 넘어가면 그냥 잡았네요. 여기서 곡사궁 형, 직사궁 형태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잡았습니다. 여기서는 붙이고 땡기면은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 소심하게 여기를 두면은 막아가지고 백을 살려주게 됩니다. 이러면 놓치는 거죠. 자, 여기서는요, 어느 쪽 호구가 정답일까요? 반드시 이쪽으로 쳐야 돼요. 이래야지 여기 공간이 생기는데, 만약에 이쪽으로 호구를 치면은 치중을 했을 때 여기를 넘어가게 돼가지고 반드시 여기서는 공배를 잘 살펴가지고 여유가 있는 쪽, 여기 치중했을 때 이쪽 넘어갈 수 없는 쪽, 이쪽으로 호구를 쳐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어느 쪽 치중이 정답일까요? 그러니까 일에 이가 급소인데요. 내가 일에 이에 뒀을 때 상대방이 반대쪽 일에 이에 두면 어떻게 되나를 살펴보면 돼요. 이전 문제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 뒀을 때 상대방이 반대편 일에 이에 뒀죠. 내가 여기 두면은 반대편 일에 이에 뒀을 때 그때 시나리오를 그려보면 되거든요. 여기서도 여기가 정답인데요. 이렇게 막으면은 이렇게 귀국사로 잡게 됩니다. 이쪽을 치중하는 게 정답인데요. 이렇게 궁도를 줄여서 귀국사로 잡게 됩니다. 만약에 이쪽을 치중하면요, 반대쪽 일에 이에 뒀을 때 여기 한 집이 나버리죠. 끊는 수가 안 돼가지고 바로 잡혀버리니까. 그런데 내가 반대로 뒀을 때 백이 이수로 이쪽으로 호구 쳤을 때는 그냥 이쪽을 파워하면은 여기가 치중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어느 쪽이 정답일까요? 여유가 있는 쪽으로 호구 쳐야 됩니다. 여기로 호구 치면은 치중했을 때 이쪽에 공배가 꽉 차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공배가 여유 있는 쪽, 이쪽에는 백이 공배가 안 차 있어서 한 점을 연결할 수가 없죠. 반드시 그래서 이쪽으로 호구를 쳐야 됩니다. 오늘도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풀었습니다. 피곤하네요. <laughs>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